어,
어? 아, 매워.
뭐.
지훈아, 1, 2, 3, 4, 5.
어, 오, 무서워.
5, 5, 5.
진아. 안 돼. 1, 2, 3. 나 불 켜줘. 하나, 둘. 어, 무서워, 무서워, 지금. 깜깜하면 귀신 나와 있어.
헉, 늑대 나온대, 지훈아. 헉, 아우, 늑대가 나올 거야.
자자, 이제. 진아, 하나, 둘, 셋 또 해볼까? 아빠랑 같이?
1, 2, 3.
세 번, 지훈아. 하나,
둘, 셋.
다섯. 하나, 둘, 셋, 오, 이, 삼.
자자, 이제 내려오세요, 지훈.
어, 아빠 거야, 이거.
엄마?
아빠 거야.
엄마.
아빠랑 잘까?
응.
어, 자자, 이제.
아빠? 태, 태, 태.
응?
셋 다음에 뭐야?
넷.
하나, 둘, 셋, 오, 이, 삼.
하나, 둘, 셋.